조직 스토킹의 실체, 당신의 일상 속 가해자들이 끼치는 끔찍한 영향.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문제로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우리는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등 일반 시민들이 어떻게 피해자를 조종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왜 위험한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감시하고 괴롭히는 일련의 행동으로 일반 시민들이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가 도처에서 불쾌한 소리나 비난을 듣고 심지어는 조롱의 웃음소리까지 겪게 되는 것은 이 시스템의 작동 방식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지역사회 전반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도 이 작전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상 속의 조종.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생소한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여러분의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의 인부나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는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데 필요한 인프라를 제공하며 이들은 종종 조직의 일원으로 행동합니다. 그들은 작은 행동들을 통해 피해자에게 불쾌감을 유발시키고 이로 인해 피해자는 심리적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소음과 괴롭힘, 은밀한 공격. 또한 피해자는 위층이나 아래층 이웃으로부터 소음 공격을 받게 됩니다. 이들은 특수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러한 공격은 사람들에게 소리로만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가 일상적으로 겪는 스트레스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이러한 상황은 집중력을 잃게 하고 정신적인 탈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들의 일상생활을 통제하려는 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감지하기 어려우며 피해자는 스스로 그 존재를 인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